할머니의 사이다 반찬통, 그리고 첫 소개팅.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 소개팅 어플 쓴다고 하는데 저희 땐요, 어플 대신 이웃집 할머니가 다 해주셨어요. 그중 하나가 바로 우리 동네 소문난 중매쟁이 김할머니였죠. 그 할머니 덕분에 제 인생 첫 소개팅을 하게 됐는데요. 아직도 그날만 생각하면 웃음부터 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여름, 저는 동네 사진관에서 일하는 청년이었어요. 하루는 김할머니가 찾아와서 이러시더라고요.
야야, 네 그 사진 찍는 솜씨는 좋은데 얼굴이 썰렁하니 여편네 하나 드려야겠다.
그리곤 다음 주 토요일 공원 앞 분식집으로 나오라고 했죠. 그날 머리에 신문지 덮고 옷 다림질하고 할머니가 챙겨준 사이다 병에 담긴 반찬통까지 들고 나갔습니다. 왜냐고요? 이걸 전해주면서 말 걸어라 는 특급 작전이었거든요. 드디어 그녀를 만났는데 어찌나 단아하고 조용하던지 저는 심장이 쿵쾅거리고 입에서는 아무 말도 안 나오고, 그때 반찬통을 건네며 꺼낸 첫 마디가 문제였어요. 저기 이거 저희 할머니가 만든 사이다입니다. 아니, 아니 반찬입니다. 아니, 사이다통에 담긴 반찬입니다. 그녀는 한동안 말을 잃더니 조용히 웃기 시작했어요. 그 웃음에 용기를 얻은 저는 그날 하루 종일 반찬통 얘기만 하다 나왔습니다. 그 소개팅은 결국 실패로 끝났지만 그날 이후 동네에 사이다 반찬통 청년이라는 별명이 생겼고요. 덕분에 다른 할머니들 소개팅 제안이 줄을 잇게 됐습니다. 이제는 어플로도 에이아이로도 사람을 만나는 시대지만 저는 아직도 누군가를 향해 이거 사이다 아니고 반찬이에요 라고 말하던 그 시절이 참 정겹고 그립습니다. 사이다에 반찬 담아본 적 있다 하시는 분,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다음엔 김치통 로맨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그 시절 에피소드도 댓글로 들려주세요.